십삼 번 가로 a분의 x 더하기 x분의 a는 십 제곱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 사백이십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 양수 a값. 그럼 이건 이항정리로 풀어야겠네. 이항정리 십 제곱. 그러면 얘의 전개식에서 우리가 일반항을 뽑아내자. 일반항. 그 일반항 어떻게 뽑아내냐? 그러니까 가로가 이제 열 개 있는 거지. 열 개. 열 개에서 어, a분의 x를 뽑아내는 거랑 x분의 a를 뽑아낸 개수를 우리가 이제 조합을 해가지고 곱해야겠지. 그러면 얘를 이제 우리가 r개를 뽑는다고 그러고 여기를 십 마이너스 r개를 이제 뽑아가지고 쭉 곱하면은 그게 하나가 되는 거라고. 그거, 그럼 그게 몇 개가 돼? 그 몇 개가 되냐면 그거는 십 씨 알개가 되겠지. 십 씨 알. 자, 십 씨 알개에서 a분의 x의 십 마이너스 r제곱, 그 다음에 어, x분의 a는 r제곱 되는 거죠. 요게 일반항이라고. 이 아니에요, 일반항. 그러면 이제 여기서 x제곱의 개수를 뽑아내야 되니까 x제곱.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기 x랑 여기 x를 그 지수 법칙으로 하나로 만들어줘야 돼. 하나로. 계산을 해줘야겠지. 그러면은 십 씨 알. 아, 이거는 분모 분자 따로 쓰자. 그러면 a의 십 마이너스 r제곱, x도 십 마이너스 r제곱 곱하기 x의 r제곱, a의 r제곱을 하면은 뭐가 되냐? 십 씨 알에서 일단 a부터 하자. a. a는 얘에서 요거 빼면 되지. 그치? 그러니까 r 빼기 십 플러스 r 빼기 십 플러스 r제곱? 아, 맞나? r 빼기 십 플러스. 그러면 얘는 a는 이거 a는 뭐가 되냐면은 이알, 이알 마이너스 십 제곱이네. a는 a는 그 다음에 이제 x 보자. x x. 자, 그럼 x는 어떻게 되냐? x는 요거에서 요거 빼면 되지. 그러니까 십 마이너스 r제곱에서 빼기 r제곱 하는, 하면 돼. 그러니까 x는 곱하기 x는 몇 제곱 되냐면은 십 마이너스 이알 제곱이야. 십 마이너스 이알 제곱. 요게 이제 일반항이라고. 일반항. 자, 그러면 이제 몇 제곱 나와야 돼? 이 제곱 나와야 돼. 이 제곱. 이 제곱이니까 여기가 이가 돼야 된다고. 이. 여기 이가 돼야지. 이게 중요한 게 요거지. 십 마이너스 이알은 이가 나와야 돼. 이. 그러면은 이항시켜. 그럼 마이너스 이알은 넘어가면 마이너스 팔. 그럼 r은 얼마냐? r은 사. 아, r은 사일 때 x제곱이 나와. 그게 사백이십. 자, 그러면 이제 r에다가 사를 집어넣는 거지. 요게, 요게 일반항이니까.
요 일반항이니까 요따가 r에다 사를 집어넣어. 그러면은 십 씨 사, 그러면 a에 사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사 하면은 이 곱하기 팔, 팔에서 십 빼면 a의 마이너스 이 제곱 곱하기, 이건 이제 x는 저기 이 제곱 나오겠지, 이 제곱. 요거 계산하면은 자, 요게, 요게 되겠지, 요게. 요게 r에다 이를 집어넣었을 때야. 그때 계수가 얼마라고? 사백이십. 그럼 요게 사백이십이란 얘기네. x제곱의 계수가 요거잖아. 그 요게 사백이십 나온다는 얘기, 요게. 요게 사백이십. 그래서 십 씨 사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아, 까먹었다. 아, 또 뭐 사백이십이었나? 사백이십. 사백이십. 그러면 십 씨 사는, 십 씨 사는 십 씨 사, 십 씨 사 계산하자. 십 씨 사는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칠 나누기 사 팩이지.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에다가 a의 마이너스 이 제곱 하면은 사백이십이 나와야 된다. 그러면 사, 사 곱하기 하면 팔, 팔 없어지고 삼하고 구 약분하면 삼. 그러면 삼 곱하기 칠 하면 이십일, 이십일에다 이백십. 그러니까 a의 마이너스 이, 그럼 이백십을 양변 나눠. 그럼 이가 되네, 이. 그럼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이라고. a는, 그러면 a는 뭐가 되냐? 그러면은 a의 제곱은 이분의 일이니까 a는 이분의 루트 이가 되네? 루트 이분의. 그러니까 a는 이분의 루트 이. 어, a는 이분의 루트 이가 된다. 그러면 이제 가로 이 번 x 네 제곱분의 일의 계수. 그럼 이제 필요 없는 거 지우고. 아, 그럼, 그럼 여기서 이제 필요한 거는 요거만 있으면 되지. 일반항. 일반, 요거만 있으면 나머지는 다 지우고. 그럼 여기서 a는 루트 이분의 일. 아, 루트 이분의 일. 그럼 루트 이분의 일을 쓰고, 루트 이, 이거 x랑 분리시켜 루트, 아, 이분의, 아, 좀 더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로 쓰자. 유리화한 거. 이분의 루트 이. 요, 요, 요다 가로치자. 저렇게 가로치고 구하는 게 x 네 제곱분의 일의 계수거든. x 네 제곱분의 일? 그럼 요게 뭐가 돼? 요, 요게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겠네, 요게. 그러니까 십 마이너스 이 알은 마이너스 사, 요게 x의 마이너스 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돼. 요게 중요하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알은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십사. 그럼 r은 얼마야? R, r은 칠. 아, 그러면 이제 요, 여기에다가 r에다 칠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러면은 십, 씨, 칠, 이분의 루트 이에 칠, r에다 칠 집어넣어. 그러면은 이 곱하기 칠 하면 십사, 십사에서 십 빼면 사, 사. 그러니까 이거 계산하면 되지.
자, 그러면 십 씨 칠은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칠. 아, 십 씨 칠은 십 씨 삼으로 하면 되지. 십 씨 삼. 십 씨 칠은 십 씨 삼하고 같잖아. 그러니까 십 씨 삼을 계산하, 십 씨 삼. 그러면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 나누기 삼 팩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그 다음에 이분의 루트 이분의 루트 이의 네 제곱은, 아, 그러니까 이거 유리화 안 하는 게 편해. 루트 이분의 일의 네 제곱하고 같잖아. 루트 이분의 일 네 제곱. 그러면은 이분의 일의 네 제곱하고 이분의 일의 제곱하고 같으니까 사분의 일. 이거 계산하는 얘기네, 이거. 야, 이거 계산하면 된다. 그럼 약분. 약분. 어, 약분. 이거 약분하면은 사. 이거 약분하면은 삼. 여기 사, 사 또 약분. 그럼 삼 곱하기 십 곱하기 삼, 삼십. 삼십. 그래서 계수가 삼십이 나온다. 삼십. 삼십. 이거 답이다. 십사 번. 십사 번. 두 집합 x는 가로 일, 이, 삼, 사, y는 오, 육, 칠, 팔에 대하여 다음을 모두 만족시키는 함수 f, x에서 y 대응의 개수를 구하시오. 가, 함수 f의 치역의 원소 두 개다. 아, 두 개만 대응되는구나. 두 개만. 요, 요 중에서. 요 중에서 두 개만 이제 x의 원소랑 대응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 아, 그렇구나. 그럼 만일에 두 개만 대응이 된다면 두 개? 그 만일에 이제 오랑 육, 육이 대응된다. 아, 그럼 먼저 여기서부터 대응되는 거 두 개를 뽑자. 그러면 y에서. 여기 지금 두 개만 대응된다며. 두 개. F, 저기 치역의 원소 두 개니까 네 개 중에서 두 개 뽑는 거지. 그러니까 순서 상관없이 사 씨잖아, 사 씨. 사 씨. 그러니까 사 곱하기 삼, 여섯 가지. 여섯 가지. 그러니까 이 원소 네 개 중에서 일단 두 개를 뽑았다고 쳐. 이 여섯 가지. 그 여섯 가지 중에 이제 한 가지 나왔어. 한 가지라고 요거 놓, 그럼 두 개 뽑았다. 두 개, 오, 오, 육을 뽑았다고 치고, 여기 여섯 가지. 여섯 가지. 그럼 이제 이 오, 육을 그러면 어떻게 대응시키냐? 요걸로 가야 돼, 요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가 일이 오로 갔으면은 이는, 그러니까 일은 오로밖에 못 가네? 그러니까 두 개 뽑았으면은 일은 무조건 작은 걸로, 일이 이로 가버리면 안 되잖아. 이, 아, 일이 이쪽으로 가면 안 되잖아. 큰 걸로, 큰 걸로 가면 안 되지. 큰 걸로. 그러면 이랑 삼, 사는 오로 못 가니까. 그러니까 일이 가야 되는 원소는 정해졌네. 가장 작은 데로 가야 돼. 일은. 아, 그 얘는 정해졌어? 어, 얘, 얘는 정해졌네. 일은 가장 작은 데로 가야 돼. 그러면 사도 정해졌지. 사는 가장, 사는 큰 원소로 가야겠지. 그러니까 작은 거, 큰 거 있으면 일은 작은 걸로 가고, 이는 큰 거, 저 사는 큰 걸로 가야 되네. 그 문제는, 그럼 이, 이랑 삼만 하면 되네. 이거 문제 쉬운 문제네. 이랑 사, 이, 이하고 삼이 대응된 거만 우리 찾으면 돼. 그러면 이가 갈 수 있는 거는, 만일에, 그럼 만일에 이가 오로 갔다. 이가. 그러니까 이랑 삼이 있으면 오하고 육이 있잖아.
그 이, 이, 이렇게 있다면은 이가 만일에 오로 가면은 삼은 오로도 가도 되고, 그치? 이가 오로 가면은 삼은 오로 가도 되고 육으로 가도 돼. 몇 가지야? 두 가지 나오네, 두 가지. 두 가지. 그러면 만일에 이가 육으로 대응됐다. 그러면은 삼은 이거 삼은 무조건 육으로 가야 되겠지. 한 가지지, 한 가지. 그 전부 몇 가지? 다 세 가지 나온 거 세 가지. 세 가지. 요거당 세 가지가 나온 거 세 가지. 자, 그러면 아까 여섯 가지, 그럼 육 곱하기 삼 하면 열여덟 가지. 답이 그래서 십팔이 된다. 십팔. 여기까지.